낮으나 다시 도도한 임승빈. 잘 계시나요? 거기도 요즘 비가 오나요? 비가 내리면 누군가가 길옆 옥수수밭을 옷으로 입고 내리는 빗속을 사운대나요? 날이 좋으면 무수한 은사시 나뭇잎을 옷으로 입고 햇빛 속을 반짝이며 물결치나요? 가슴이 붉은 딱새를 옷으로 입고 호랑버들 가지 끝에 앉아 이리저리 고개 까딱이며 흐르는 물소리 듣고 있나요? 그렇게 다시 가슴 붉은 딱새의 날갯짓으로 하늘 속을 가뭇없이 사라지나요? 요즘도 당신 그렇게 붉은 맨발인가요? 맨발로 생각하고 맨발로 딛고 맨발로 쪼그리고 맨발로 솟구치고 맨발로 떨치고 맨발로 희도는가요? 맨발의 옥수수 밭으로 빗속을 사운대고 맨발의 은사시 잎으로 햇빛 속을 물결치고 호랑버들 가지끝 맨발의 새가 되어 흐르는 물소리에서 젖고 있나요? 총알처럼 날아서 다시 하늘 속을 사라지나요? 그렇게 당신은 무엇이든 맨발로 폭포처럼 쏟아지나요? 알아요. 당신의 그 영혼의 몸짓, 몸에서 그림자 떼어낼 수 없듯, 몸에서 몸짓 또한 떼어낼 수 없듯, 당신은 그 절대의 몸을 옷으로 입은 영혼의 몸짓인 것을 몸으로 울고 몸으로 웃고 아니 온몸으로 그리운 영혼인 것을 또 결국은 맨발의 영혼이고 그렇게 붉은 맨발의 저 아득한 응시인 것을 아시잖아요. 당신 어둠도 닦고 또 닦으면 환한 달이 오르고 그 어둠 깊고 또 깊으면 결국 한 점 이슬로 맺힌다는 것. 어둠으로 더 깊은 그 달빛과 이슬 아침 연꽃에 담아드려요. 당신 그 붉은 맨발 앞에 올려요. 당신으로 세상은 그렇게 새와 나무와 물결의 옷을 입은 영혼의 몸짓이잖아요. 우리 함께 날아올라요. 낮이나 다시 도도한 그 몸짓으로.